돕는 사람? 알바라는 거야?
뭐, 그렇게 되겠네요.
고용주는 만 십팔 세 미만의 자를 오후 열 시부터 오전 다섯 시까지 고용해선 안 된다.
어.
노동기준법. 내가 그 가게를 합당한 곳에 신고하면?
어.
<laughs> 말이 그렇다는 거지. 겁먹었냐? 나는 법으로 뭔가를 판단하는 타입이 아니거든. 너를 단죄할 마음도 그런 권리도 가지고 있지 않아. 뭔가 특별한 사정이 있는 거겠지. 이제 깨달았으면 다음부턴 잘 처신해.
감사합니다. 어.
그러지 마. 나는 범죄에 가담했을 뿐이니까. 그리고 곁잠은 다른 사람을 알아봐줘. 난 잘 때는 혼자가 좋거든.
그러신가요? 뭐, 마사지 코스도 있으니 마음이 내키신다면 부디.
어, 그건 괜찮네. 일 때문에 걷는 일이 많거든. 다리가 부어서 죽겠다니까.
어, 무슨 일을 하시나요?
음, 솔직히 직업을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건 껄끄러운데 말이야.
탐정. 탐정은 진짜로 있었구나!
뭐, 하고 싶은 말은 알겠지만.
역시 밀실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나거나 하나요?
그런 건 코난군이 열심히 하고 있지 않을까. 보통은 불륜이라던가 인간관계 이것저것을 조사하거나 그리고 사람 찾는 일 정도?
해...
어, 일 내용은 말하면 안 됐었지? 아니, 너 그러니까 야모리군은 이런 시간에 자주 돌아다니니?
야모리코예요. 뭐, 네.
아키야마 아키히토라는 인물에 짐작가는 바는 없나?
아키야마 아키히토?
그는 사이좋은 친구에게 이렇게 불렸다나 봐. 아꾼이라고.
뭐, 모르겠...
정말로?
어.
미안해. 아무것도 아니야. 놀라게 해서 미안해. 돈은 두고 갈게. 거스름 돈은 가져도 돼. 만약 악군에 대해 뭔가 알게 되면 연락해줘. 그리고 모처럼이니 다음은 제대로 헌팅해줘. 연상이 싫은 게 아니라면 말이야.
어, 어, 이상한 여자다.
그런 고로 코우군은 흡혈귀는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해. 미안.
에? 갑자기 왜 그래? 일단 자세하게 얘기를.
되지 않아도 코우군을 내버려뒀으면 해. 코우군이 흡혈귀가 되지 않아도 봐줬으면 해.
그건 어떻게 된 거지, 나즈나? 흡혈귀의 존재를 인간에게 퍼뜨릴 가능성이 있는 녀석을 놔두란 거냐? 약속하고 꽤나 다른 거 아니냐?
불만스러운 표정 짓지 마!
그러니까 사과해.
키지마 등신아, 사과하면 다냐? 죽여버린다, 이 자식아!
날 죽여서 끝난다면 그렇게 하도록 해. 어차피 그렇게 쉽게는 안 죽을 테고.
나즈나, 너!
아이고야, 박살났네. 니코짱, 물건에 화풀이하면 안 돼.
닥쳐! 내가 나름대로 각오하고 여기 온 건 알겠어. 그래도 말이지. 너무 뻔뻔한 거 아니냐? 애초에 우리끼리 서로 죽이던 건 기본적으로 안 된단 말이지. 난 솔직히 내키지 않아. 그렇다면 야무리를 죽이는 게 압도적으로 편하고 다 해결돼.
그러면 내가 니년을 죽여버린다. 음.
남에게 부탁하는 태도가 영 아니구만! 전에도 물어봤지? 너에게 있어 야무리 코는 대체 뭐지? 지금까지 인간들하고 대체 뭐가 다르지? 대답해, 나즈나. 되도록이면 이 자리를 연애 얘기로 마무리 짓고 싶다고 생각했으니까.
어, 어.
안녕, 소년. 늦었네. 나즈나라면 아까 갔어.
나즈나는 무사하군요. 다행이다.
무사하더라. 그거 당분간 제대로 대화도 못할 텐데 말이지. 네 안정감 압박한 거야. 쉽게 매대찌게 해선 안 되겠지.
나즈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디 가냐?
나즈나를 찾으러.
나즈나는 지금 널 보고 싶지 않다던데.
시끄러! 내가 보고 싶다고!